가자. 이거 <laughs>
전술의 대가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야, 두 번 들어갔죠? 네 배. 이러면 지금 테론만 딱 찾으면 되거든?
너 아래 괴물.
오코?
절대 안 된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는 요거 좀 버프 바꿔오지. 가자. <laughs> 오케이. 야, 이러면 잠깐만.
이건 종이고 이건 빡빡하게.
와, 구구가 발린 거네, 그죠?
저긴 볼트써.
그럼 지금 십칠, 십칠, 십팔. 어허. 와, 미쳤어. 하수인 봐. 근데 지금 불안을 하면, 지금 불안했다가, 아, 이거 좀 애매하네, 이거. 아, 지금 할까? 테론이 먼저 나오겠지?
찔러볼까?
그지?
도려낼까?
응.
베어볼까?
그냥 지금 가. 에.
찾아 나서죠.
너 아래 괴물.
야, 이거 정리 오케이. 어, 테론. 아, 테론 나왔는데. <laughs> 아, 방어도가 없네. 아, 속상해. 그냥 이걸로 다 밀어버릴까?
베어볼까?
아, 근데 여기서 또 뭐가 나오는지 모르니까, 이거.
무엇이 좋을까?
여기서 모선이 나오면 모선 두 개 나오고 십 댐이 또 찔리는데. 그건 똑같네. 그럼 정리를 하죠. 와, 이거, 이거 로큰롤 받고 나왔으면 이거 다 정리됐는데. 아이고, 모선이 나오죠? 아, 이럴 줄 알았어. 어. 그러면 아, 아, 죽나? 죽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손패 너무 좋은데. 이, 이게 지나? 어? 방어도를 올리면서? 아, 또 일 코가 모자라네. 방어도. 어, 리노! 근데 일단 난토부터 올리고 리노. 오케이. 오, 잠깐만. 도발 내는 게 맞겠지? 도발.
마법은 남용하는 이들의 기대를 저버리네.
오케이, 동전. 어, 오히려 좋아. 원이? <laughs> 방어도 올리고.
아, 제발, 제발 버티자. 야, 요, 요것만 버티면 리노가 나오기 때문에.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버텨줘. 요렇게 때리고, 요렇게 때리면 웬만하면 버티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건 조이고 이건 깜빡하게 재생 포인트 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나오고. 별로 안 세죠? 아, 요런 식으로. 아! 아, 얘가 박히나? 아, 이렇게 들어오네. 근데 괜찮아. 어. 살기만 하면 되죠. <laughs> 살았다. 와, 씨, 나 죽는 줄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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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고!
공권력에 맞서겠다고.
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야. 오. <laughs> 아, 근데 이거, 일단 이거부터 세우자. 어, 방어도 깎이면 안 돼. 오케이! 어? 하수인 없나?
제 재생 모드
아! <laughs> 어, 통제, 통제. 방어도 싹 내면서. 와! <laughs> 이거, 요렇게 정리할게요. 어. 최대한 상대 명치를 보호해줘. 어. 다음 턴에 요거, 요거. 아, 나갈 것 같은데. 아, 왜, 진짜. 야, 죽지 마, 임마. 야, 이거, 이거, 야, 야, 이거, 이거. 야, 얘 나가면 안 돼, 진짜. 아. 오케이. 오, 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제 기술과
야! <laughs> 아, 상대도 좀 버틸라고 노력을 하네. 아. 가자. 이거.
전술의 대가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야, 두 번 들어갔죠? 네 배. <laughs> 로큰롤에 테론까지. 오케이. 요런 식으로 버틴다면, 어, 또 되게 할만해. 오케이, 또 들어나왔고. 야, 이쯤에서 그냥 바로 나오자, 추적자. 그냥 추적자 그냥 바로 나오자, 이거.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또 나갈 것 같냐, 진짜. 도발 세워봐, 임마! 어, 한 개 정리가 되나? 오, 환생! 와! 아, 그렇지! 아, 뭐, 이제 이딴 게 나와! <laughs> 뭐니? 아, 또 개쓰레기 나왔어. 아, 나가기만, 나가기만 해봐! <laughs> 나 진짜. 어! 아! <laughs> 나가지 마!
아, 근데 거북이 또는 그냥 나왔어. 아, 이거 발리고 나오라니까?
아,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
음흠. 이거 둘리스는, 야, 와, 잠깐만, 이거 다 나왔거든? 일단 방어도 오 코, 육 코, 칠 코, 팔 코까지 다 나왔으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바로 요거 나오면 될 듯. 이거부터 나갈까? 이거부터 나가죠?
아군이 위험해지면 언제나 새로운 발견거리를 찾아 나서죠.
오케이. 다음 턴에 바로 가. 어. 오, 야, 근데 이거 오, 은근 세다. <laughs> 아, 이거 봇, 봇 맞냐? 아, 이씨, 봇, 아, 봇이 뭐 이렇게 세? 오케이, 여진. 아, 아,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영능까지 하면 칠, 칠, 팔, 구. 와, 이 뭐냐? 아, 또 이거 버프를 안 받고 나와가지고 이거 겁나 애매하네. 아, 난토 해야겠다. 제발. 아, 이러, 와, 이렇게 된다고? 팔, 십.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야, 지겠다. 와! <laughs> 어, 킁킁이 나오면 뒤졌다. 와, 나 진짜, 어, 씨. 와, 뭐냐, 이거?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음, 콩콩에게 맞서겠다고.
후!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laughs> 어, 씨. 아, 나 빨리 이거 해야 되는데. 나오기 전에. 와, 뭔 이상한 애한테 지금. 와, 와!
피냄새가 나는.
어? 이거 먼저 하고 나서, 아, 또 이걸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이러면? 오케이. 강타 올리고, 미노타우렌 올리고, 정리하고, 방어도 올리고, 오케이.
한 발이면 충분하다고.
이러면 당분간 해구추적자 안 나오죠? 좀 안전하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음. 이게 덱이 도발이 많기 때문에. 와! <laughs> 아니 근데 덱이 은근 좋다 이거?
오케이. 야, 이거 안 뽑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날 자극하면
숨 돌리는 시간이 필요해.
방어도도 많은데 뭐. 다 정리하자. 깔끔하게. 어우, 좋죠?
당신의 대가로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가자고. 음흠. 요걸로 하수인 찾는 거? 어, 드로우? 드로우 좋네. 음. 야, 좀 나와봐 이제. 야, 바로 나와봐. 바로 나와봐. Come on. 와! 야, 둘리도 또 쓰네? 이야! 야! <laughs> 와, 육십팔, 칠십이. 와, 이게 정규에서 말이 되냐? <laughs> 야, 이게 브란이라서 두 번 때리죠? 백삼십 대.